원장님이라면 만약 필러 맞으실 건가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에이탑 피부과 전문의 원용현입니다. 필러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피디님, 어, 필러가 어떤 시술인지 아시나요?
볼륨을 채우고 싶은 부분에 넣는 물질 같은 거 아닌가요?
아, 예, 맞습니다. 필러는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이루어진 물질인데요. 히알루론산은 원래 피부에서 정상적으로 항상 생성되고 분해되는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필러는 히알루론산이 단기간에 분해되지 못하도록 단단하게 결합해서 피부에 볼륨을 줄 때 사용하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장님이라면 만약 필러 맞으실 건가요?
저는 필러는 되게 안전한 물질이에요. 예전에 유튜브에서 필러는 뼈를 녹인다, 위험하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진짜 잘못된 얘기고,
케이스 보면 막 이렇게 막 부풀어 오르거나 여기 막 괴사가 되거나 막.
히알루론산을 단단하게 연결해주는 가교물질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 가교물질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요거에 대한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지연성 면역 반응이라고 해서 알러지 반응이 생기는 건데, 특이 케이스들이 있는 거고, 이런 경우에도 약 잘 먹고 하다 보면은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혈관 부작용이 무서운데 병원 잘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 혈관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바늘이 뾰족한 니들 형태를 쓰기보다는 끝이 둥근 cannula 형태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피부 상태를 봐가면서 시술하는 병원에서 시술을 받으셔야 되고, 빠른 시간 안에 시술을 끝내려고 하는 병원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혈관 합병증이 더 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필러 맞고 처질까봐 좀 걱정이 되는데
너무 이제 과한 용량을 넣게 되면은 필러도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처지거나 이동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적절한 용량을 사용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너무 얕은 층에 넣는 경우에도 필러가 잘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근육의 움직임이 많은 곳에서는 필러가 이동하거나 뭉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마 필러를 한 경우에는 이마 보톡스나 미간 보톡스를 삼 개월에 한 번씩 예방적으로 맞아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필러를 맞으면 얼굴이 커 보이진 않나요?
과도한 처짐이나 과도한 볼륨이 있는 경우에는 얼굴이 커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얼굴이 커질 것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찌그러진 페트병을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운데요. 페트병이 찌그러지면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보기가 좋지 않죠. 물이라든지 바람을 넣어주게 되면 페트병이 원상태대로 복구되면서 매끈해지고 예뻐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얼굴에서 볼륨이 꺼진 부위는 원래 상태 정도의 볼륨을 채워주면 굉장히 매끈해지고 예뻐 보이는 얼굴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볼륨을 채우는 시술들이 많이 있는데 필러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을까요?
짧은 시간 안에 간편하게 피부의 볼륨을 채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필러 시술 후에 볼륨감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든지 필러가 다른 곳으로 이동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히알라제라고 하는 필러를 녹이는 매우 간편한 효소가 있기 때문에 이 주사를 맞으면 즉각적으로 필러를 녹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필러를 추천하지 않는 분이 있으실까요?
수레 같은 경우에는 구강 돌출형인 경우 입이 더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관이 중안면보다 긴 경우에도 턱 필러를 하게 되면은 하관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턱 필러는 꼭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팔자 부위에 볼륨이 너무 많은 경우에 그 위쪽 앞광대 부위를 필러로 매끈하게 채우게 되면은 팔자 부위에 맞춰서 볼륨을 채운 것이기 때문에 얼굴이 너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과도한 볼륨을 초음파 리프팅이라든지 혹은 지방분해 주사로 먼저 줄여놓고 나서 볼륨을 필러로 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장님, 필러는 유지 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네, 보통은 우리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인 경험이나 이제 논문들을 살펴보면 필러가 일 년에서 일 년 반 지났다고 해서 다 녹는 것이 아니라 일부 콜라겐으로 변합니다. 이 차 시술을 하게 되면은 일 차 시술보다는 더 적은 용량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반영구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술 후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필러 시술 부위를 과도하게 누르게 되면은 필러가 이동하거나 모양이 변성될 수 있기 때문에 압력을 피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캐뉼라 바늘이 들어가는 자국이 조금 남기 때문에 이 부위에는 하루 이틀 정도는 물이 닿거나 화장하는 것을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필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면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원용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